베이스의 이철훈, 그리고 드럼의 신동진입니다. 제가 만난 관객 중에 가장 다채로운 관객이십니다. 보통 관객들이요, 까만 옷이나 흰 옷을 입고 공연장에 오시거든요. 여러분 보세요. 색깔이 몇 개예요. <laughs> 너무나 예, 무지개 색깔의 관중 앞에서 노래를 하는 기분이고요. 차라리 자연이 아주 무덤덤해 보이는 그런 광경이네요. 이 장소에 저를 세워주셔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, 그리고 바람과 억새밭에도 감사드립니다. 다음 노래는 Devil May Care라는 노래를 할 겁니다.
팜플렛 어디, 어디에서 주노? 응? 팜플렛 어디 가서 하나 어디야 되는데, 어디서 주노?
아, 아무래도 아까 저 하나 흘러 있대.
어디?
저 아까 올라온 데 하나.
No cares for me, I'm happy as I can be. I'm gonna love, I don't live, devil may care. No blues or woes, whatever comes, let it go. That's how I take and I give, devil may care. When the day is through, I suffer no regret. I don't let you fret, blues is a night. For